하이룽. <clears throat> 너무 촌스러웠나? 자, 이번 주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지구에서 A별까지의 평균 거리는 4 곱하기 10의 4제곱 킬로미터이고 지구에서 B별까지의 평균 거리는 9.6 곱하기 10의 5제곱 킬로미터이다. 응, 알겠어. 근데 지구에서 B별까지의 평균 거리는 지구에서 A별까지의 평균 거리의 몇 배냐고 물어봤네. 그럼 봐봐봐. 지구에서 B별까지의 평균 거리는 지구에서 A별까지의 평균 거리의 몇 배냐고 물어봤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지구에서 B별, 그냥 B별이라고 할게. B는 A의 몇 배인데? 이렇게 물어보면 식을 세우면 되는 거라. 되겠나? 그럼 B분의 A니까 A분의 B가 되겠네. 됐나? 자, 그럼 A라고 하는 게 뭐였는데 아까? 지구에서 A까지의 거리였거든. 그럼 여기 나온 거 있다. 얘가 요거 그대로 써먹으면 되겠네. 4 곱하기 10의 4제곱. 그럼 여기 B다 얘가. 그럼 지구에서 B까지는 얼만데? 9.6 곱하기 10의 5제곱. 요까지 괜찮나? 자, 그러면 요렇게 따로 분리를 한번 해볼까? 요래 요래 해도 되겠나? 왜냐하면 요거 두 개 약분이 되거든. 맞다 이가? 그럼 10의 4제곱은 1이 되고 야는 무엇이 되노? 10이 된다 이가. 됐나? 야는 4분의 9.6 되네. 4분의 9.6 곱하기 얼마 되노? 10 되는 거 아이가? 맞나? 아이고 간지러워라. 자, 그러면은 요 상태에서 선생님 약분하면 안 돼요. 약분해도 돼요. 약분해도 돼요. 약분해도 되는데 여기 분자에 이렇게 소수 있을 때 양변이란다. 분모하고 분자에 10씩 곱해도 관계없대. 여기 10 곱하고 여기 10 곱해서 정수로 만들어준 다음에 해도 관계는 없어. 근데 요 정도는 우리 그냥 암산으로 할 수 있잖아. 4, 2, 8, 4, 4, 16 이래 된다 이가. 여기에다가 10을 곱하면 되니까 얼마 되노? 24겠네. 단위는 몇? 몇 배? 24배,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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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이렇게 되는 거야. 자, <laughs> 미안. 자, <laughs> 5번 한번 가볼게요. 연립방정식 이게 있어. 해가 x는 3이고 y는 2일 때 a와 b의 값을 구하면 하고 물어봤네. 야, 일단은 이렇게 뭔가가 나와줬을 때는 어떻게 써먹어줘야 될까, 얘가? 맞나? 그럼 x자리에 3 집어넣고 y자리에 2를 뾰로롱 뿅 집어넣으면 될까, 얘가? 일단 한번 대입부터 해보자. X자리에 3 대입 뾰로롱 뿅, y자리에 2 뾰로롱 뿅, x자리에 3 뾰로롱 뿅, y자리에 2 뾰로롱 뿅. 됐나? 그럼 첫 번째 식은 어떻게 나노? 3a제 플러스 2는 11.
너무 쉬워지는데 갑자기. 맞지요? 그러면은 이거 일단 요거부터 할게. 그럼 요거는 12 마이너스 2b 2b 2b에다가 2 곱하니까 4b 되겠네. 맞지? 4b 는 8. 됐나요? 그럼 요거는 a에 대한 방정식이기 때문에 3a는 플러스 2 2항 얼마 되노? 9. 됐습니까? 자, a는 3 되겠네요. 괜찮아요? 자, 그럼 요것은 마이너스 4b는 내비두시고 플러스 12 이항 되면 마이너스 12 되니까 맞나? 마이너스 4 되는 거 이해됐음? 그럼 b는 얼마? 양변에 마이너스 4를 나누어 주면 되니까 얼마가 됩니다? 1이 됩니다. 됐나요? 그럼 끝났네. 그래서 A는 뭐가 3이 되고 B는 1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다? 3번입니다. 세상 세상 너무 쉽네요, 아주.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7번 한번 볼까요? 부등식 푸는 거다, 맞지? 부등식 푸는 거. 그럼 A 범위를 알아야 돼? 그럼 어떻게 해주면 너? 여기서 A만 놔두고 살살살살 하나씩 없애줘 버리면 되겠네. 맞나요? 그럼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인데 여기서 A만 놔두려고 하면 바로 한 번에는 계산 안 된다, 그치 얘들아? 그러면은 여기 항과 여기 항과 여기 항이 똑같은, 여기 변이라고 해야 되지, 미안. 자, 여기 변과 여기 변과 여기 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0이 아닌 같은 수를 나누거나 요거 해줘야 된다 얘가. 맞나? 일단 적어보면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보다는 작고 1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됐나? 그러면 여기서 일단 먼저 없애야 되는 건 마이너스 1 없애줘야지. 맞나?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1을 없애주려면 뭐 해줘야 되노? 플러스 1 해줘야지 상상 사라져가지고 마이너스 2a만 남을 거야. 그렇다면 여기만 해줄 건가? 아니요. 여기도 해줘야 돼요. 여기만 해줘야 되나? 아니요. 이렇게 해야 되겠지. 됐나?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얼마 되는데? 마이너스 2 되는 거 맞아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은 없어지니까 뭐만 남노? 마이너스 2a가 남고, 그럼 여기는 1 더하기 1이니까 얼마 돼요? 2가 돼요. 됐나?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a만 남겼을 때의 범위지 마이너스 2a의 범위가 아닌 거라. 맞나? 그럼 여기서 필요 없는 건 마이너스 2가 필요 없잖아. 그럼 양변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로 나눠줘야 돼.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로 나누어졌기 때문에 정의한 건 뭔데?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지. 맞나? 그럼 숑, 숑, 숑 이렇게 바뀌겠어. 그럼 요건 얼마? 마마 플러스니까 약분하면 1, 요거는 A, 요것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됐나요? 그러면 답은 몇 번이지요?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거 1번이네요. 괜찮아요? 자, 그 다음 거 볼게. 아이, 뭔데? 너무 어려운 거 아이가? 괜찮지, 사실은. 뭐 해주면 되노? 요거 지금 분모가 다 다르잖아. 맞지? 이게 방정식이었다면 막 곱해가지고 분모를 샥 없애버리면 되는데 얘는 방정식 아니고 1차식이니까. 맞나? 식이기 때문에 요 아이들을 갖다가 없앨 수가 없기 때문에 뭐 해줘야 되는데? 통분해줘야 돼. A도 될 수 있고 B도 될 수 있고 AB도 될 수 있는 공통분모는 뭐가 되겠노? AB 되는 거 알겠나? 그럼 봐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마이너스 AB분의 A 마이너스 B가 있어. 됐나? 그러면 AB로 통분을 할 거야. AB로 통분. 됐나요? 그럼 여기다가 얼마 곱해야 돼? B. 그럼 여기도 B 곱해야 되겠지. 그럼 여기다가 얼마 곱해? A 곱해. 여기다가 A 곱해. 여기는 AB가 돼 있으니까 이미 곱해줄 필요가 없는 거지. 자, 그럼 요거 해볼까요? 그럼 요거는 AB분의 B 마이너스 AB분의 A 됐나? 마이너스 AB분의 A 마이너스 B 됐나요? 그럼 요거 계산해 보면은 요거를 먼저 TDDDD 먼저 계산한다면 분모 똑같을 때는 AB 그대로 가지고 분자끼리만 해주면 되는 거야. 이거 B 마이너스 A 됐나? 여기는 AB분의 A 마이너스 B. 그럼 요거 두 개도 같이 합체해줘도 되겠지? 분모 AB로 똑같이 해주시고 B 마이너스 A 됐지? 자, 여기서부터 실수하는 거 조심해야 된다. 뭐 해줘야 돼? 괄호 해줘야 돼. 왜냐하면 앞에 있는 마이너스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됐나? 그러면 여기서 분배 법칙 해줘야 되겠지. 분배, 분배. 그럼 얼마? 마이너스 A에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그러면 AB 분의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A니까 얼마 돼? 마이너스 2A 되겠지. B랑 B랑 더하면 플러스 2B 되겠네. 됐나요? 그러면은 요거 분리 한번 시켜볼까요? 요래 한번, 요래 한번 하트 모양으로 쭉쭉 찢어주세요. 그럼 AB분의 마이너스 2A고 요거는 뒤에는 뭐식이고 플러스가 플러스 AB분의 얼마 되노? 2B 이렇게 되겠네. 됐나요? 그렇다면 여기서 약분이 토도동통 이렇게 되겠네. 여기서도 토도동통. 그렇다면 여기 남아있는 게 마이너스 B분의 2가 되고 여기서는 플러스 A분의 2가 되겠네요. 됐나요? 답 찾았어요? 선생님 답이 똑같은 게 없어요. 아휴, 정말로. 그러면 이거 두 개 순서만 슈르륵 바꿔볼게요. 그럼 A분의 2 마이너스 B분의 2 찾았어요. 이렇게 하니까 찾아질 수 있겠어요. 네, 답은 4번이에요. 그래서 너가 그냥 알아서 구하는데 만약에 답이 없으면 순서가 반대로 바뀌었나 한번 고민해보면 되는 겁니다. 되겠나요? 그래서 마지막 문제 last last last. 자, 어떤 다항식에서 얘를 빼어야 할 것. 자, 요까지. 됐나? 요게 이제 기본이 되는 식이란 말이야. 그런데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해서 어떻게 했는데? 더했단 말이야. 더했더니 얘가 되었습니다. 바르게 계산한 결과를 구하세요. 어떤 다항식을 물어본 게 아니고 바르게 계산한 결과를 물어봤어. 그럼 어떤 다항식을 얘를 A로 잡을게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 괄호를 일단 좀 쳐줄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됐나? 아까 여기서 했던 것처럼 마이너스 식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은 전체의 분배 법칙을 해줘야 되는데 괄호를 안 해갖고 앞에 거에만 부호를 그거 뭐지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거든. 그래서 무조건 괄호부터 일단 해줄게. 써먹든 안 써먹든 일단 되겠나? 자, 그러면 어떤 다항식 A에 여기까지 식 한번 세워볼게. 첫 번째, 두 번째. 자, 1번식 한번 세워볼게. 어떤 다항식 A에서 뭐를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3b를 어떻게 빼어야 하는데 됐나? 두 번째 잘못한 식. 이게 잘못한 식이다. 맞지? 더했단 말이야. A에다가 똑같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3b를 어떻게 했다? 더했더니만 얼마가 됐다요? 됐다요는 뭐야? 3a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가 됐습니다. 요거 아이가? 괜찮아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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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로 바꿔야 되겠네요. 됐나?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가 2번식에서 뭐부터 구해줘야 되는데, 2번식에서. 먼저 A를 구할 수가 있단 말이야. A 어떻게 구해야 되는데, 요 통째로, 괄호 속에 있는 거 통째로 뭐 해주면 되겠노? 이항 해주면 되겠네. 됐나? 괄호 앞에는 뭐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가 있기 때문에 이항 될 때는 뭐가 되는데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되겠다. 그지? 그러면 A는 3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인데 뭘로 바뀐다? 마이너스의 a제곱 마이너스 ab 2ab인가? 2ab지?
2ab 플러스 3b라 이래 된다 이가. 그러면은 마이너스 분배 법칙 되나? 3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되나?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2ab 스르릉 마이너스 3b 되나? 그러면 3a 제곱이랑 마이너스 a 제곱이랑 동류항 2a 제곱 됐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 플러스 2ab 동류항 계산하면 앞에 1 생략 될 거니까 맞나? 마이너스 1과 플러스 2 계산하면 되니까 플러스 ab 플러스 b랑 마이너스 3b랑 계산해야 돼. B 앞에 숫자 없을 때는 뭐 생략? 1 생략. 그럼 플러스 1과 마이너스 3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2b 됐네. 그러면은 a의 값이 얘란 말이야. 그럼 a 요쪽으로 슈르렁 뿅 대입하면 되는 거 아이가? 됐나요? 그럼 요 아이를 요래 대입. 그랬을 때 바르게 계산한 요거를 궁금해하는 거니까. 됐나요? 그러면 2a 제곱 플러스 ab 마이너스 2b 됐나? 여기서 뭐 해줘야 돼? 마이너스 해주고 괄호 해주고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3b 됐나? 여기서 이 문제에서 포인트는 뭐 해주는 거? 요 식에다가 괄호 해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됐나? 별표 3방 꼭 해라잉. 자, 그러면 아, 별표 3방 하지 마리. 끝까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봐야지. 별표 3방 돼 있으면 끝까지 안 듣는 친구야. 자, 2a제곱 플러스 ab 마이너스 2b 분배 법칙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b 마이너스 3b 동류항 a 제곱 동류항 1 생략 플러스 3ab 동류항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b 끝났네. 그렇다면 답은 몇 번인가? 이거랑 똑같은 거 어서 찾게나. 답은 얼만가? 1번인가? 그렇네. 됐죠? 자, 끝. 요까지 하시고 검사 받도록 합시다. 아까 얘기했던 거 마지막에 이게 돼 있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겁니다. 끝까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알겠죠? 안녕.